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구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 함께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열두 제자를 불러 모으사 모든 귀신을 제어하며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위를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앓는 자를 고치게 하려고 내보내시며 이르시되 여행을 위하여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 지팡이나 배낭이나 양식이나 돈이나 두 벌 옷을 가지지 말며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거기서 머물다가 거기서 떠나라. 누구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거든 그 성에서 떠날 때에 너희 발에서 먼지를 떨어버려 그들에게 증거를 삼으라 하시니, 제자들이 나가 각 마을에 두루 다니며 곳곳에 복음을 전하며 병을 고치더라. 아멘. 우리 교회가 이제 창립 사십 주년을 이제 지났어요. 그리고 새롭게 부흥을 이제 경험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들이 있잖아요. 첫 번째로 뭐라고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하나님의 부흥의 은혜를 구하며 함께 기도해야만 합니다. 아멘. 두 번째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사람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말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듣고 믿고 순종해야 합니다. 아멘. 세 번째가 뭐였죠? 서로서로 뜨겁게 사랑해야만 합니다. 그런데요, 여기서 빠져서는 안 될 중요한 것이 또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전도입니다. 우리 가운데 지금 빈자리가 있잖아요. 이 빈자리를 채우는 방법, 그것은 궁극적으로 우리의 전도함을 통하여 이루어지는 겁니다. 오늘 말씀은요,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를 불러서 내보내시면서 전도하라고 내보내시는 그런 장면입니다. 그런데 보내시는 목적이 있어요. 오늘 본문 이 절에 보니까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며 앓는 자를, 병든 자를 고치게 하려고 내보내시며, 전도의 목적이 뭐라고요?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는 거예요. 거기다가 연약한 자, 병든 자 고치면서 전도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학창시대에, 학창시절에 소풍 갈 때에 어떠셨어요? 며칠 전부터 좀 가슴이 막 두근두근 두근두근입니까? 좀 설렜잖아요. 예. 그러면서 준비를 하잖아요. 멸도 운동화도 좀 빨아서 깨끗하게 해놓고, 그리고 옷도 입을 옷도 챙겨놓고, 하여간 소풍 가면 준비합니다. 그렇게. 그런데요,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소풍 갈 때 도시락 아닙니까? 도시락. 김밥에 사이다. <laughs> 그리고 간식, 그 삶은 계란, 그리고 과자 빼놓을 수 없잖아요. 근데 이것은 누가 준비합니까? 누가 준비해 주십니까? 엄마가 새벽같이 일어나셔서 김밥 싸셔가지고 도시락을 준비해 주잖아요. 내가 준비할 것도 있지만 엄마가 준비해 주는 거예요, 사실. 이와 비슷하게 우리가 전도할 때도요, 우리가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두 개가 있습니다. 두 가지가 있습니다. 몇 가지? 두 가지. 그 중에 한 가지는 우리가 준비할 것이고, 또 다른 한 가지는 주님께서 전도자에게 필요한 것을 주시는 거예요. 그 두 가지가 뭘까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 전도자에게 필요한 두 가지를 살펴보면서 우리도 두, 그 두 가지를 잘 구비해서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전도의 일에 힘쓰는 복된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시면서 전도하실 때에 사람들이 예수님의 교훈에 놀랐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가르치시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요, 사람들은 깜짝 놀란 게 또 하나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 귀신을 쫓아내시며 병든 자를 고치시는 예수님의 능력을 보고 깜짝 놀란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전도하실 때에 하나님 나라의 말씀, 말씀을 전하실 때에 권위 있는 말씀으로 전도하셨고, 그리고 귀신들을 쫓아내며 병든 자를 고치시는 능력으로 전도하셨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권위와 능력, 이게 전도자에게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 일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내보내면서 전도하게 하시면서 그냥 내보내신 것이 아니라 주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권위와 능력, 능력과 권위, Power and Authority. 이것을 주시면서 전도하라고 내보내신 거예요.
오늘 본문 일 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열두 제자를 불러 모으사 모든 귀신을 제어하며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위를 주시고. 그러므로 전도자에게 필요한 것 첫 번째가 뭐라고요? 능력과 권위, Power and authority가 필요한 거예요. 여기서 능력이라는 것은 두나미스라고 합니다. 파워, 권능, 힘, 능력, 이게 두나미스예요. 다이너마이트와 같이 막 바위를 막 깨부시고 어? 빌딩을 무너뜨리는 그와 같은 엄청난 파워, 전도자에게 이게 필요하다는 거예요. 전도는요, 사탄과의 영적 전쟁이에요. 소풍 가는 게 아니에요. 전쟁이에요. 전쟁에서는 강한 자가 승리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사탄과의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 강한 파워, 능력을 주시면서 전도하라고 내보내시는 거예요. 전도자는요, 주님께서 주신 능력으로 귀신들 쫓아내며 병든 자를 고치면서 그렇게 영적 전쟁을 이기면서 나가야 된다는 말씀이에요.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보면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이때의 권능이 두나미스예요. 능력, 파워를 말하는 거예요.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시면 우리가 뭘 받아요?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그러면 우리가 예수님의 증인이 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합니까? 성령의 권능, 두나미스, 능력, 파워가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권위는 엑수시아라고 합니다. Authority라는 거죠. 권세라고도 번역이 됩니다. 이 권위는요, 능력과는 좀 다른 거예요. 마태복음 팔 장에 보면 권위, 권세가 무엇인지 잘 설명해 주는 내용이 나옵니다. 예수님 당시에 백부장이 한 명 하나 있었어요. 근데 이 백부장이라는 것은 그 백 명의 부하를 두고 있는 장교를 말하는 거예요. 오늘날 말하면 한 중대장급에 해당하는 로마의 지휘관이었어요. 근데 이 백부장에게 사랑하는 종이 있었는데 그 종이 중풍병에 걸려서 누워서 고통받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 백부장이 굉장히 이 종을 아꼈나 봐요. 그래서 백부장이 직접 예수님께 나와서 자기 종을 고쳐달라고 요청한 거예요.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그래, 가서 내가 고쳐주리라 하면서 가시려고 한 거예요. 그때 백부장이 한 말이 예수님의 마음에 감동을 주었어요. 예수님이 그 백부장을 칭찬하는 감동적인 말을 합니다. 마태복음 팔 장 팔 절에 보면 백부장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주께서 내 집에 오시는 것을 내가 감당할 수 없습니다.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우리 집에 오시지 않아도 됩니다. 그냥 말씀만 하여 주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나이다. 할렐루야. 정말 놀라운 믿음이잖아요. 그러면서 한 말이 마태복음 팔 장 구 절입니다. 나도 남의 수하에 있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내 아래에 군사들이 많은데 이 사람더러 가라 그러면 가고 저 사람 보러 오라고 하면 오더이다. 그리고 내 하인들에게 이것 좀 해라 하면 내 하인이 하더이다. 여기서 수하라, 수하에 있는 사람이다. 수하라는 말이 헬라어로 휘포 엑수시안이라고 합니다. Under authority라는 거예요. 나도 나보다 높은 사람 권세 아래 있는 사람이고 내 권세 아래도 또 다른 군인들이 있습니다. 부하들이 있습니다. 이 말은 뭡니까? 이 백부장은요, 말로만으로도 수하에 있는 군사들에게 명하여서 막사를 저라 하면 지어지고 이 군량미, 많은 군량미 좀 저쪽으로 옮겨라 하면 옮겨지더라 이거예요. 자기는 말만 했는데 그에게는 그런 권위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께는 그런 권세가 있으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만 하시면 종이 낫겠나이다. 할렐루야. 엄청난 믿음이잖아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지상 명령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에 보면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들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이게 주님의 지상명령이잖아요. 그런데 지상명령이 뭐를 시작했어요?
저 보세요. 뭐로 시작합니까? 그러므로라고 시작하잖아요. 그러므로라는 말이 나오면 그 앞에 있는 구절과 연속성이 있다는 뜻이에요. 그렇다면 그 앞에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에 무슨 말씀이 나옵니까? 예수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예수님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받으셨습니다. 그 권세를 지금 누구에게 주시는 거예요? 제자들에게. 누구에게 주세요? 전도자들에게 주시면서 분부하신, 명령하신 것이 지상명령이에요. 예수님의 증인이 되어서 복음을 전하는 자들에게 예수님께 있는 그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주시면서 내 증인이 되라. 이게 지상명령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인도요, 종에게 일을 시킬 때에 맨손으로 일하라고 하지 않습니다. 곡식 추수하라 그러면 낫을 주고요. 그렇잖아요. 밭을 가라고 하면 쟁기를 주면서 일을 시키지 아무것도 주지 않으면서 야, 좀 밭 좀 갈아라 그러지 않잖아요. 마찬가지로 주님께서 우리에게 사명을 주실 때에는 우리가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자원도 공급해 주시는 거예요. 특별히 우리가 전도자로 세상에 나갈 때, 주님의 말씀 붙잡고 전도자로 세상에 나갈 때에는 전도자에게 필요한 그 능력, 권세를 주신다라는 거예요. 귀신들을 내쫓고 병자들을 고치고 사탄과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 능력과 권위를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믿음으로 충성스러운 전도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전도자에게 필요한 것, 능력과 권세인데 이것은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준비해야 할 것이 있어요. 우리가 전도자로서 준비해야 될 것이 또 하나 있는데 그것은 바로 주님만 의지하는 믿음입니다. 주님만 의지하는 믿음. 한번 따라해 봅시다. 주님만 의지하는 믿음. 오늘 본문 삼 절에 보면 이르시되 여행을 위하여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 지팡이나 배낭이나 양식이나 돈이나 두 벌 옷을 가지지 말며. 전도자는요, 철저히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자원으로만 일을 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전도 여행을 위하여 아무것도 가지고 오지 말라는 거예요. 철저히 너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만 의지하라고 하셨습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그럴 때에 주님께서 주신 권세와 그 능력이 나타나기 때문인 거예요. 내 것을 가지고 할 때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주님만 의지하고 나갈 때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능력과 권위가 나타나게 된다는 말씀이에요. 고린도전서 구 장 칠 절에 보면 누가 자기 비용으로 군 복무를 하겠느냐? 누가 포도를 심고 그 열매를 먹지 않겠느냐? 누가 양떼를 기르고 그 양떼의 젖을 먹지 않겠느냐? 이것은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일을 하는 일꾼들에게 필요한 비용과 먹을 것을 공급해 주시겠다고 약속하는 내용이에요. 이처럼 우리가 전도할 때 필요한 모든 것은 하나님이 공급해 주신다는 약속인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전도를 잘 못해요. 왜 그럴까요? 나는 시간이 없어서 전도하지 못합니다. 나는 건강이 약해서 전도를 잘 못해요. 저는 전도할 때도 돈이 필요하더라고요. 나는 돈이 많지 않아서 전도를 못합니다. 나는 전도하는 방법을 몰라서 전도를 못합니다. 이 모든 것들은 다 핑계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할 때 주님께서 우리가 전도할 때 필요한 능력과 권세를 주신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만 의지하고 믿음으로 나갈 때에 성령께서 특별히 우리에게 말할, 전도할 말도 가르쳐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믿음으로 예수님의 명령 받들어서 순종해서 나가서 전도하면 되는 거예요. 핑계할 것이 없는 거예요. 나가서 전하면 되는 거예요. 입을 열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면 되는 겁니다. 우리가 구원하는 거 아니에요. 우리는 전하는 거예요. 구원은 주님께서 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전하는 겁니다. 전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제자들이 주님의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그래서 나가서 오직 예수님만 의지하고 예수님이 주신 능력과 권세를 가지고 전도를 했습니다. 그 결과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누가복음 구 장 육 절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제자들이 나가 각 마을에 두루 다니며 곳곳에 복음을 전하며 병을 고치더라.
능력과 권세는요, 복음 전하는 데 필요하기 때문에 주신 거예요. 그래서 나가서 전했더니 예수님의 전도의 목적대로 복음을 전하면서 병을 고치게 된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전도는요, 우리가 반드시 순종해야 할 주님의 명령입니다. 맞습니까? 그리고 전도는요, 우리가 하는 것 중에서도 어쩌면 가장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이에요. 그래서 주님은 우리에게 지상 명령을 주시며 전도의 일에 힘쓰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주님은 우리에게 전도자로서 사명을 주시면서 그냥 내보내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필요한 능력과 권위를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요, 성령, 주님께서 보내주신 성령, 그 성령의 권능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요, 우리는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세로 복음을 전하는 겁니다. 성령의 권능으로 복음을 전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세로 전하는 겁니다. 사도행전 삼 장 육 절에 보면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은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베드로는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세로 앉은뱅이에게 명한 겁니다. 일어나 걸으라. 그랬더니 그는 일어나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린 줄로 믿습니다. 이게 우리에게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세입니다. 우리에게는 뭐가 있다고요? 성령님의 권능이 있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세가 있습니다. 그러니 이제 무엇을 두려워합니까? 복음을 전하는 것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말고 부끄러워하지 말고 주님만 바라보면서 담대히 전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럴 때 능력이 나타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창립 사십 주년을 지난 우리에게 새로운 부흥을 원하시는 우리 주님의 마음을 이제 알고 주님의 명령대로 전도를 통하여, 무엇을 통하여? 전도를 통하여 주님의 몸된 교회에 구원받은 백성들로 채워지게 해야 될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으로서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전도에 힘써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 복음 전할 때에 두려워하거나 부끄러워할 것이 아니라 기뻐하십시오. 만약에 우리의 전하는 복음을 사람들이 듣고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았다면 천하보다도 귀한 영혼이 주님께 돌아오는 그 놀라운 기쁨에 우리가 동참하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전도할 때 사람들이 잘 듣던가요? 잘 안 들어요. 그래도 어떻게 해야 돼요? 전해야죠. 만일 우리가 복음을 전하다가 사람들로부터 배척받고 조롱도 당하고 심지어 핍박을 받는다면 오히려 기뻐하라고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천국에서 우리 상이 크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전하는 복음에는 생명을 구원하는 능력이 있음을 믿고 전하십시오. 성령의 권능과 예수 그리스도의 권, 이름의 권세로 담대히 복음을 전하십시오. 그리하여서 생명 구원의 열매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복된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